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댕고입니다.
반갑습니다.
한잔 합시다. 짠. 밖에 비도 오고 다 차 안에 지금 있으니까 분위기 좋네요.
여러분, 지금 비가 오니까 벌레들이 다 안으로 들어오잖아요. 지금 안으로 지금 몇 마리가 지금 날아다니는 벌레들이 지금 안으로 지금 몇 마리 들어와 있는 상태거든요.
준비됐습니까? 갑시다. 자, 잔 드세요. 한잔 합시다. 둘, 셋, 짠. 아. 아니 여러분, 이 꼬치에 이거 막대기, 이거 꼬치 하나에 막대기 두 개 꼽히는 거, 이거는 무슨 경우입니까 이거? 예? 이거 이 사람들이 일 이상하게 한다. 맛을 떠나서 이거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입에 안주 남아 있을 때 한 잔 더 먹어야죠. 그죠? 짠. 일단 제가 워밍아웃 하겠습니다. 워밍아웃. 오줌 나올게요.
예, 지금 안에 선풍기를 좀 틀어놓고 있고요. 지금 밖에 비가, 이게 아마 이게 카메라에 안 잡힐 것 같은데 비가 보슬보슬 내리고 있어요. 아까 컵 없이 그냥 바로 그냥 먹었거든요. 지금 똑같이 그냥 먹을게요. 이제 지금 어차피 지금 컵도 없고, 예, 그냥 뭐. 막걸리, 전주 막걸리 이거 진짜 맛있어요. 우리 부산의 막걸리도 맛있거든요. 부산에. 와, 이 전주 막걸리 이거 맛있네요. 자, 짠. 이 동네, 예? 화개장터 막걸리. 예. 자, 야야야. 한잔 합시다. 자, 둘, 셋, 짠. 아, 색깔 좋죠? 예. 아, 냄새 고소하네. 우리 잠자리 세팅해 놓은 걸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습니다. 예, 오늘 저희가 잠잘 곳. 자, 우리 술 친구님들 한잔 합시다. 자, 둘, 셋, 짠. 아, 맛있네. 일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예쁜지. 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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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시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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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어때요? 예쁩니까? 아. 이게 원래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는 화면에 잘 안 담기거든요, 원래. 예뻐, 예뻐. 멋있어, 멋있어. 예. 이렇게, 어? 이렇게 멋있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 한잔 해야 되는데 잔이 비었네요. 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예.
나도 한 잔 먹고 싶다.
자, 한잔 합시다. 자, 술친구님들 준비됐습니까? 한잔 합시다. 자, 짠.
오케이, 오케이. 불 완전 붙었다.
저 경찰서 그냥 가면 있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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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빨리, 오, 빨리 도망가겠습니다. 애들, 애들. 여러분 방금 보셨어요? 방금 픽업트럭 뒤쪽에 불이 붙었거든요. 여러분, 우리 술 친구님들은 오늘 안주 무슨 안주 준비해 주셨나 모르겠네. 예. 일단 한잔 합시다. 자, 둘, 셋. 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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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 모기향을 피워놨는데도, 아, 이 날벌레들이 모기하고 엄청나네요. 예. 아, 나 찌가 와 이리 많노?
어?
찌가 와 이리 많아? 함양 막걸리입니다. 함양 막걸리. 예. 이 지역 막걸리죠. 예. 자, 한잔 합시다. 자, 짠. 아, 맛있다. 달짝지근하네. 맛있다. 막걸리는 요래요래 살살살살 흔들어가. 그죠? 예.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이렇게 안 흔듭니다. 저는 요래 흔듭니다. 요래. 이렇게 완전히 깔끔하게 다 흔들어보고, 이렇게 살. 자, 한잔 합시다. 짠! 태화루. 네. 태화루. 여기, 이곳 울산술인가 봐요. 태화루. 옆에 그, 이만기 형님 사진도 있습니다. 네. 막걸리 한잔 하겠습니다. 짠. 한잔 합시다.
아.
예, 여기서 맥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분위기 정말 좋습니다. 예. 어디 동남아 온 것 같네. 와와와와와. 와와와와. 차박 일렬 직관. <laughs> 이게 보이시죠? 여기 모기장. 예, 모기장. 좋네요. 방금 메뉴 보셨죠? 예, 싱싱한 해물들 보셨죠? 자, 여러분 한잔 합시다. 자, 둘, 셋. 짠. 아, 아론이 버스킹 음악이 들어가는데 이거 저작권 안 걸리나 모르겠네. 아, 이거 조금 위험하다, 그죠? 여러분, 안주가 조리가 돼서 나왔습니다. 한번 보시죠. 짜잔. 우리 술친구님들은 뭐 맛있는 거 준비 잘 하셨습니까? 같이 한잔 합시다. 여러분, 여기는 딱 두 분류입니다. 딱 두 분류. 가족들 아니면 연인. 딱 두 분류입니다. 뭐 친구들끼리 오고 이런 걸 거의 없어.
버스킹 음악 듣는 거 좋아하고 술 좋아하고 뭐 이런 뭔가 옛 추억, 낭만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 여기 여수 낭만 포차거리 여기 추천드립니다. 와, 분위기 너무 좋네요 진짜. 와, 옆에 케이블카도 밤 되니까 케이블카 불빛이 너무 예쁘고 지금 사람들 점점 엄청 많이 몰리고 있어요. 버스킹 하시는 분이 노래 실력이 와, 진짜 완전 수준급 슈퍼스타 K top 10 안에 들어갈 정도 수준. 진짜 와, 너무 실력이 너무 좋네요. 와, 진짜 저하고 비슷합니다 실력이.
라라라라라라 다같이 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이거 제가 볼 때는 일부러 뿡 하는 것 같아. <laughs> 일부러 관광객들 위해서 일부러 뿡 하는 것 같아.
라라라라라 햇살이 눈이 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
아, 너무 멋있네.
햇살이 아름다운 곳 어디죠? 여수로 왔네. 예! 다 같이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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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저는 이제 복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로 우리의 호텔, 우리의 숙박업소, 예, 우리 자리로 가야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계속 있다가는 진짜 정말 너무 가기 싫을 것 같아서 <laughs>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일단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쪽은 이쪽대로 또 버스킹을 또 하고 있어요. 파킹 엄청 하시네. 또 버스킹 하고 있어요. 자, 우리 술친구 여러분들 한잔 합시다. 자, 둘, 셋. 짠. 아.
엄마, 손 좀 흔들어. 저는 올 한 해.
여러분, 이거 대박. 제가 방금, 오, 내 깜짝 놀랐네. 이거 잔을 따랐거든요. 이 지금 벌레 보이시죠? 이거 방금 흔들어 가지고 처음에 저는 이게 따로 와서 왜 이렇게 검은 게 있지? 처음에 검은 깨가 들어가 있나? 아니면 검은 쌀 이런 걸로 막걸리를 빚었나? 이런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자세히 보니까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보이시죠? 이 안쪽에 지금 검은 거 보이시죠? 안쪽에 검은, 이게 지금 다 벌레예요. 이게 지금 제가 방금 깐 거거든요. 제가 방금 깠어요. 와, 씨. 따라 볼게요. 아, 다음에도 다른 지역 가가지고 그 막걸리를 먹을 때마다, 무서워서 이거 못 겠나, 이거. 아, 맛있겠죠, 한 마리. 잘 누워 계시네. 아, 진짜 날파리 지옥이네, 지옥. 다시는 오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보이세요? 여러분, 긴급 상황입니다. 도저히 못 버티겠어요. 날파리가 너무 심해가지고 도저히 여기는 못 있을 것 같습니다. 가야겠습니다. 예. 보이십니까?
보이시죠? 도저히 못 있겠습니다. 오, 오. 물살이 너무 셉니다. 와. 어제 비가 엄청 왔거든요. 어제 밤에 막 우르르 쾅쾅 하고 비 엄청 왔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위험하네. 못 들어가겠네. 한잔 합시다. 자, 둘, 셋. 짠.
아, 헤어인가 보다. 텐트가 헤어 텐트인가 보다. 헤어가 막 들어가고 있다. 음, 이거 맛있다.
짠. 와, 여기 진짜 말 그대로 무릉도원입니다. 진짜 신선로임이네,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편하고 너무 좋아요. 앞에 물 빡 보고 있고, 뭐, 딱 한 잔 먹고. 이 자세가 다소 거만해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짠. 아.
멈추기 싫어. 나를 위한 불빛이 되어줄래.
낮에 덥기는 더운데 비가 완전히 많이 와가지고 물은 많이 불어가지고 위험해서 물에는 못 들어가고 날은 덥고 와이라노.
이거 맥주 사고 서비스로 꽂혀 있는 거 있잖아요. 꿀땅콩 and 치즈 스낵? 근데 이게 삼계탕만 합니다. 삼계탕만. 희한하네. 치즈 스낵하고 꿀땅콩 이거는 안에 양은 뭐 개코딱 하나만 들어가 있는데 맛은 삼계탕 맛 납니다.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고 개인적으로 제가 삼계탕 좋아합니다.
같이 짠 한잔 하시죠. 짠. 아, 저는 이거 마산에 아구찜이 유명하다는 거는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마산에 아구찜 거리가 있다는 걸 오늘 처음 알았어요. 우연찮게 알게 돼가지고 거기서 하나 포장해 왔는데 순한 맛을 시켰거든요. 맵지도 않고 뭐 많이 싱겁지도 않고 딱 좋네요. 아기도 오동통하니 야들야들하고 고기가 맛있어요. 물론 우리 뭐 각 지역마다 동네마다 있는 그런 맛있는 아구찜 집하고 크게 그렇게 차이는 나지는 않습니다. 근데 좀 걱정되는 게 뭐냐면 여기 오토바이들이 좀 큰 오토바이들 있잖아요. 하는 오토바이들, 큰 오토바이들. 그거 한 몇 대씩 줄 지어 가지고 한 몇 번씩 왔다 갔다 하거든요. 계속 주기적으로. 아, 시끄러워 죽겠어요. 밤에 잘 때 그러되면 진짜 골치 아픈데 그게 조금 안타깝네. 그 다음에 한 번씩 그 차들 스포츠카 있잖아요. 스포츠카, 외제차, 스포츠카 좋은 거 이런 거 막 그런 것도 소리 시끄럽게 푹 지나고, 좀 그런 게 좀 문제네. 여기가 이제 바로 해변가에 쪽에 이렇게 해변 도로다 보니까 좀 이렇게 좀 폼 잡는 이런 사람들이 좀 많다 보니까 좀 시끄럽네요. 아, 지금도 소리 좀 들리죠, 이제? 예. 방금 소리 들리죠? 이런 식, 이런 식. 폼 잡는 사람들이 많아. 그게 좀 시끄럽네.
물론 마무리 하기 싫은 사람도 있을 거야 분명히. 내하고 계속 계속 같이 하고 싶은 사람 있을 거야 분명히. 그렇지만 할 수 없습니다. 다음에 또 우리 같이 합시다. 오늘은 영상 여기서 끝내고 감사합니다.